쓰셔야 돼. 어, 이 턱관절이 움직일수록 어, 머리가 건강해져. 몸도 건강해지고 머리도 건강해지고 우리가 건강해지는 시간이에요. 자, 해볼게요. 준비 시작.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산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삼토실 주워서 올 테야. 어이, 너무 잘하셨어. 응, 응. 요거를 어, 너무 잘하셨으니까 이제 한 단계 좀 더 어려운 걸 할 거예요. 어, 잘 보세요. 어. 요렇게 두 번 치는 건 똑같은데 이번에는 어, 여기 뚝, 어, 바닥끼리 마주칠 때는 오른쪽으로 요렇게, 어, 어. 요렇게 치고 요렇게 요렇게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순서를 외워서 하셔야 돼요. 요렇게 한, 요렇게 한 번, 요렇게 하시고. 음. 그렇죠, 그렇죠. 오, 너무 잘하셔. 음, 음. 노래는, 노래는, 음, 노래는 퐁당퐁당으로 할 거예요. 어, 퐁당퐁당으로. 음. 어. 어. 노래는 퐁당퐁당. 아까하고 순서 틀려졌어요. 이렇게 두 번 하고, 이렇게 두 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바꿀 거예요. 자, 원래 해볼게요. 준비. 노래는 퐁당퐁당. 응. 준비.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오, 이것도 너무 잘하셔. <laughs> 전부, 전부 저하고 같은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마주치시고, 음, 반대 방향으로 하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셨어. 잘하셨어. 음. 자, 그래서 세 번째 이제 그럼 업그레이드. 음. 고향의 봄으로 할 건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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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향의 봄으로 할 건데, 고향의 봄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음. 자, 보세요.
오른쪽 짠, 왼쪽 짠, 오른쪽 짠, 왼쪽 짠, 요렇게 할 거예요. 어. 나의 살던 고향은 요렇게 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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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주웠어. 왼쪽 두 번 짠, 짠 요렇게 할 거예요. 응. 노래는 고향의 봄. 응. 응. 다시 준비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자리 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오, 잘하셨어. 오, 오. 순서가 다 바뀌었는데도 너무 잘하셔. 오. 그럼 이제 컵타 마지막. 응. 어르신들 우리나라 민요 중에 어, 가장 대표적인 민요가 뭐예요? 아리랑, 아리랑. 어, 아리랑으로 할 거예요. 외국에 딱 나가면 어, 외국 사람들이 물어봐요. 니네 노래 해봐. 그러면 가요도 맞긴 하지만 사실 정말 우리 노래는 우리나라 민요잖아요. 아리랑을 해야 돼. <laughs> 자, 아리랑을 해볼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어, 너무 아리랑을 안 불러 사람들이. <laughs> 어, 어. 요거는 또 순서가 달라졌어. 어떻게 할 거냐면 오른쪽 왼쪽 짝, 왼쪽 오른쪽 짝 요렇게 할 거야. 어, 더 어려워졌죠? 응. 오른쪽 왼쪽 짝, 왼쪽 오른쪽 짝, 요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응. 응. 아리랑에 맞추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요렇게 할 거예요. 응. 해볼게요. 응. 어. 요쪽에 왼, 저는 왼쪽이지만 어르신들하고 같은 방향으로 오른쪽이라고 할게요. 오른쪽 왼쪽 짝, 왼쪽 오른쪽 짝, 오른쪽 왼쪽 짝, 왼쪽 오른쪽 짝. 요 순서로. 음, 음. 순서가 바뀌면 안 돼. 이제 해볼게요. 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시, 아리랑 노래 부르시면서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화병 난다. 오! 계속 요쪽으로만 안 하시고 요쪽 한 번, 요쪽 한 번 번갈아 가면서 너무 잘하셨어. 어, 어, 어. 이게 어, 컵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 바닥에 구멍이 뚫려져 있잖아요. 어. 그래서 소리를 더 크게 내게 해요. 음. 어르신들 소리를 이렇게 낼 때 화낼 때도 그렇지만 기분 좋을 때도 우리가 소리를 내잖아요. 어. 그래서 저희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 우리나라에서 해서 막 사 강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때마다 어떻게 사람들이 짝짝짝짝짝 이렇게 박수 치면서 소리 내고 막 크락션 울리고 어, 자동차도 막 두드리고 하면서 소리 냈잖아요. <laughs> 이렇게 소리를 내는 거는 어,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음. 아리랑을 한 번 더 해보고 이번.